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연휴 마지막 날이고 저희 지금 셋 다 쉬는 날이어가지고 어제 잠깐만 오랜만에 송도로 나들이를 갑니다. 이제 1월도 끝났고 2월 시작인데 2월 달에는 저희 신랑 생일도 있고 그리고 제가 제주도를 가요. 그래서 2월 달에는 제주도 브이로그를 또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응. <laughs> 응. 아? <laughs> 우재 안녕 해봐. 응? 안녕.
어, 안에 치즈 들었대. 이거는 그냥인 것 같은데.
응, 그냥 사자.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스케쳐스.
어, 이거 개개인 뭐야? 로봇 엄청. 어, 이거 저거 거기서 봤던 거.
어? 그렇네.
응. 맞는 것 같은데.
응. 이제 공룡 아이 이뻐 해봐. 공룡 아이 예쁘다.
거기가 아닌데.
이렇게 하트.
거기가 아닌 것 같은데요.
응, 하트. 오. 우재야, 우재, 우재, 엄마, 엄마. <laughs> 우재 안녕. 우재 엄마, 안녕. <laughs> 여기 앞에다 꽃 붙여줘.
살아있는 것 같아.
어. 우재 안녕. 우재, 우재. <laughs> 우재 올라와봐.
올라가봐. 올라가.
<laughs>
가자.
우와, 우재 너무 잘한다.
어디가?
뭐야? <laughs> 5시 반. 온 지 2시간 됐어. 근데 마감 2시간 남았어. 힘들다, 배고파.
도착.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연휴 끝나고 첫 평일인데요. 우재는 드디어 등원을 했고 <laughs> 저는 출근을 합니다. 근데 어차피 주말이 또 이제 다가와가지고 하루만 등원하는 거긴 한데 그래도 진짜 연휴 내내 선생님이 얼마나 보고 싶던지. 그래도 요번 연휴 때는 신랑이랑 이렇게 번갈아 가지고 우재를 봐가지고 <clears throat> 문제는 없었답니다. 제가 카메라를 왜 켰냐면 뭔가 25년도에 목표, 계획을 짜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옛날에 이제 막 20대 후반까지는 이렇게 리스트를 짜면은 거기에 막 열 몇 개 이렇게 막 썼었거든요. 근데 <laughs> 나이가 들면 들수록 뭔가 그 개수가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 줄어들고 장기 프로젝트 같은 식으로 좀 이렇게 짜게 되는데, 25년도에는 일단 이게 좀 메인이긴 한데 우재랑 단둘이 해외여행을 가보려고 합니다. 뭔가 제주도나 국내 여행을 해도 되긴 하겠지만 제가 좀 해외를 좋아하는 편이기도 하고 해서 <laughs> 우재랑 한번 가고 싶고, 일단 가까운 나라부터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일본은 좀 생각하고 있고, 후쿠오카가 애기들이랑 가기에는 되게 좋거든요. 공항에서 시내까지 거리도 되게 짧아서 택시 타고 이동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저번에 한번 우재 첫 해외여행, 진짜 첫 해외여행으로 여권 만들어서 갔었을 때 그때가 후쿠오카였거든요. 근데 그때 저희가 버스 한 번 타고 다 택시 타고 다녔었는데 2박 3일이었나? 3박 4일이었나? 아무튼 그 기간 동안 거의 택시를 타고 다녔었는데 얼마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재랑 만약에 가게 되면 후쿠오카를 가려고 했었어요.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후쿠오카 예전에 갔었을 때 우재랑 뭘 해야 될까 막 고민을 했었을 때 그 호빵맨 박물관인가? 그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호빵맨 박물관도 괜찮겠다 싶은 거죠. 그래가지고 아기들을 위한 그런 루트로 한번 여행을 해봐도 좋을 것 같다.
11시 30분 출발 8931 편에서 잠시 마감하겠습니다.
우재 하원하러 갑니다. 네.
오. 와, 오빠 이거 그거 우리 인덕션 그 플렉스존 거기에 딱 되겠다.
음,
이 정도면 오빠 그 삼겹살 안 자르고 구울 수 있겠는데?
음,
일자로? 안 이렇게 꺾어지고? 오, 맘에 들어. 써보고 싶었단 말이야. 뭔가 기분 탓인가 왜 손이 시커매지는 것 같지? 오빠 이거 손잡이는 그때 쿠팡에서 샀던 거가 쓰기는 편하다.
어,
그거는 이렇게 끼워가지고 위에 이렇게 손이랑 이렇게 누르면 되잖아. 근데 이거는 이걸 이렇게 돌려야 돼.
지지. 엄마 저기 있어.
응? 어머! 엄마 뭐해? 이랬다.
엄마 뭐해? 이랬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월 2일이고요. 이제 2월 달이 시작이 되었답니다. 지금은 8시 34분이고 제가 원래 10시 반 출근이거든요. 오늘 좀 일찍 나온 이유는 당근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 제가 사는 건 아니고 제가 파는 입장인데, 저희 아파트 입주할 때 이제 가스레인지가 있잖아요. 인덕션 옵션이 아닌 세대는 가스레인지가 있는데 그 가스레인지를 저희도 안 쓰잖아요. 인덕션이니까. 그래서 인덕션 설치할 때 기사님들이 따로 빼주셨었는데 처음에 그거를 다음에 만약에 우리 집에 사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쓸 수 있으니까 냅둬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단톡방인가 어디서 누가 그러더라고요. 아니 집주인 눈치 보기 싫어서 내 집 산 건데 왜 다음 집주인을까지 생각을 하냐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분들도 어차피 이게 내 집이고 내 거니까 내가 맘대로 팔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다 막 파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그냥 <laughs> 팔자 해가지고 계속 보관만 해뒀다가 지금 친정엄마가 어제부터 와서 1박 2일 주무시고 오늘 가시는 거거든요. 주말이라서 어제 봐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저희 집 이사한 김에 1박 2일 오셔서 지내시는데 엄마랑 함께 청소하다가 그냥 삘 꽂혀가지고 당근에 올렸거든요. 근데 영종도에는 지금 신축 아파트들이 되게 많아서 그런지 똑같은 게 올라온 게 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한번 공항동, 강서구 공항동 쪽을 봤죠. 제가 이제 회사 근처고 하니까. 그리고 저희 친정이 그 근처니까 괜찮을 것 같아서 아마 거기에도 같이 한번 봤는데 똑같은 게 있는데 다 예전에 올라온 거고 금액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다 높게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팔 수 있겠다 해가지고 저희 영종도랑 강서구 쪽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올렸어요. 근데 그날 한 몇 시간 있다가 바로 몇 시간도 아니야. 한 1시간도 안 돼서 바로 연락이 오는 거예요. 구매하시겠다고. 그래서 어제 <clears throat> 포장해가지고 지금 차에 있고, 엄마 집이 이제 아무래도 방화동 근처이고 하다 보니까 엄마 집에다가 내려놓고 문고리 거래로 하려고 지금 일찍 가는 거예요. 근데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좀 너무 일찍 나와가지고 회사에서 조금 쉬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집에 가고 싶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은 9시 56분이고요. 어제 어린이집 대기 타려고 지금 컴퓨터 앞에 있는데 컴퓨터로 할 거는 아니고 어플로 할 거예요. 근데 시간 10시 딱 되면 오픈이 돼가지고 시간 보려고 지금 있는 거거든요. 지금 일단은 방해 금지 모드를 켜고 와이파이가 제일 잘 되는 방으로 가야 된다고 해가지고 <laughs> 여기가 와이파이가 제일 잘 잡히는 곳이거든요. 여기서 지금 할 거고. 떨려. 우재가 지금 현재 다니고 있는 어린이집이 만 2세까지예요. 그래서 이제 25년도 1년, 26년도 1년 하고 27년도부터는 다른 어린이집을 가거나 다른 유치원을 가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듣기로는 유치원을 3년 보내는 것보다 2년 보내는 게 그래도 낫다 하고, 또 저희는 영종도가 유치원이 많이 없어가지고 어린이집으로 쭉 하다가 초등학교로 가는 아이들이 많대요. 저도 그래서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지금 이제 저희 아파트에 있는 데가 국공립으로 바뀌면서 저는 한 만 5세까지 할 줄 알았는데 모든 국공립이 다 만 5세까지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만 3세까지만 한다고 해가지고 3세까지라도 다녀보자 해서 지금 어린이집보다는 1년 더 다닐 수 있으니까 대기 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너무 떨려, 너무 떨려. 이 엄마들이 손이 진짜 빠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너무나 긴장된 상태로 지금 1분 남았거든요. 근데 지금 선생님들도 너무 좋고 어린이집도 너무 좋긴 한데 모르겠어요. 진짜 1분 남았어요, 여러분. 떨려! 미쳤나봐, 어떡해. 제가 오늘 이것 때문에 오늘 휴무를 신청을 했거든요. 우와, 씨, 20초 남았어. 미쳤다. 뭐야. 안 뜨는데? 아씨. 아니, 15시 아니야, 15, 17, 17, 17. 망필! 어? 두 명 중 두 번째? 일단은 여러분 했습니다. 후후. 된 건가? 근데 이제 이게 신청하는 사람들이 이게 쌓이면서 그게 이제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순번이 이제 뒤로 내려가는 사람도 있고 올라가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저는 과연 어떻게 될지. 우와, 멈췄어. 헉, 멈췄어요. 지금 제가 신청하고 <clears throat> 다시 보려고. 헉, 미친. 대기, 대기.
여러분, 지금은 우재 하원하고 5시고요. 우재 가구랑 침대를 사주러 지금 스타필드를 가고 있답니다. 일룸에서 가구를 사줄 거라서 일룸으로 갈 건데 송도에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스타필드가 아무래도 조금 더 커서 거기를 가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스타필드를 갑니다. 저희는 지금 커피 사러 왔고 커피 픽업해서 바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우재가 오늘 어린이집에서 간식으로 우유가 나왔는데 우유인지 두유인지 아무튼 나왔는데 그 우유 다 먹으면 팩에서 막 쫍쫍 소리 나잖아요. 이제 그 소리가 옆에 친구가 이렇게 쫍쫍 소리 내면서 먹으니까 어? 없네? 이렇게 <laughs> 하면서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웃기고 선생님이 우재 말 터지면 엄청 수다쟁이 될 것 같다고 막 얘기를 해주셨어요. 빨리 우재도 말이 터졌으면 좋겠어요. 지금 우재가 19개월인데 언제 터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그래도 터지면 너무너무너무 재밌게 이야기를 하면서 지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너무 기대가 된답니다.
아빠 손잡고 가.
<laughs> 귀여워.
응?
까꾸!
좀 있으면 머리 바뀌었다, 야.
<laughs> 그니까.
이거보다 저게 낫다.
<laughs> 우재 그쪽 아니고. 우재 저게 뭐야? 헉, 뭐야 저거? 저거 뭐야? 빨리. 앉아보세요.
이거 왜 이렇게 좋아해, 진짜?
저거 사줘야 되겠어.
저런 케이크는 나중에 따로 사더라도 저런 의자는 여기서밖에 안 파는 거야?
아니, 저런 모양으로 많이 팔아. 귀여워.
의자를 좋아해? 아, 지금 신발 신어서 밟는 건가?
그럴 수도 있겠다. 신발이. <laughs>
그러면은
진짜 공룡이다, 공룡.
우와, 이거 뭐냐? 오, 이거 레고 파는 어디에 이거 딱인디. 오, 레고 테이블. 하나 사긴 사야 되는데, 레고 테이블. <laughs> 빨라, 빨라. <laughs>